네, 안녕하세요. 오늘 페르소나 파이브 팬텀의 중국 서버에 이 발렌타인 이벤트가 떴는데요. 그거에 관련해 가지고 조금 이야기하려고 합니다. 먼저 여기 보시면 이 이벤트가 있죠. 이 이벤트가 이 세 개 중 한 개만 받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두 명 이상 받기, 세 명까지 받으면 수라 이벤트까지 있고, 한 명만 받으면 어, 이걸 받게 되고, 이제 모든 여자를 다 거절하고 카노슌만 선택하면 이 의리 배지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세 개를 선택해야 되는데, 한국 기준에서는 삼월 삼일 날 이제 이 이벤트가 발생할 겁니다. 일주일 차이가 나죠. 그렇기 때문에 이 뭘 할지를 미리 정해놓고 이 고백을 받을지 말지를 미리 설정하셔야 됩니다. 이미 설정이 되면 이거 바꾸지 못합니다. 그래서 그거에 관련해 가지고 중국 서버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중국 서버에는 지금 고백받기 이벤트가 일어났고, 지금 고백을 안 받기가 선택이 안 됩니다.
ごきげんよ うと申し上げておく。
이미 이 메시지가 왔기 때문에 이런 선택이 안 되기 때문에 저는 수라 이벤트가 확정이 났습니다. 그래서 삼월 사일 전에 이 순회를 받고 싶은 분은 열한 명의 고백받기를 다 취소를 때리고 한 명만 선택하셔야 예, 순회 엔딩이 가능하고, 초콜릿은 딱 한 명한테만 먼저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누구한테 받을지도 선택을 잘 하셔야 되겠습니다. 그래서 저는 지금 열세 명한테 다 왔는데 누구를 선택할지 아직 결정 안 했습니다. 루나를 선택하겠습니다. 루나를 선택해서 할 거고, 그래서 초콜릿은 이 모양이다 라는 거 다 보여줍니다. 보시면 이렇게 초콜릿이 어떤 모양인지 다 나오죠. 딱 한 명한테만 받을 수 있습니다. 저는 루나한테 받겠습니다. 그러면 각각 초콜릿 보여드리겠습니다. 미나미 초콜릿은 이거, 메로페 초콜릿은 이거, 하트 두 개, 기타녀는 우리 이거, 유이는 이제 엄청 귀엽죠. 유이가 사실 제일 귀엽다 생각합니다. 다음 유미는 초콜릿을 받을 수 있고, 미유는 이걸 받을 수 있습니다. 카노슈는 의리 초콜릿 이거를 받을 수 있고, 야오링은 이겁니다. 팬더죠. 자, 토모코는 아홉 개 조각으로 된 거 받을 수 있고, 리코는 이거를 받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루나를 선택할 거니까 이 이벤트는 직접 보는 게 좋기 때문에 편집으로 넘어가겠습니다. 풀 더빙으로 돼 있고, 이 풀 더빙에 맞는 멋진 이벤트가 다 준비되어 있으니까 각각 다 보시길 바랍니다.
그래서 첫 고백 받고 나면 수라장, 아수라장이 되는데 그 아수라장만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받지 못한 사람들이 다 와가지고 이 이벤트가 발생합니다.
てくれたチョコ、誰と一緒だったの？
못 받은 캐릭터들만 나와가지고 이렇게 한마디씩 하는 이벤트가 발생하고 그걸 보고 보는 거를 여러 개 가능하니까 이거는 반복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.
昨夜先客がいたみた いね。
이렇게 수라 이벤트가 끝난다는 거 알면 되겠습니다. 네, 살아있냐고 물어보죠, 루페르가. 네, 반복으로 볼 수 있으니까 여러 번 하실 분들은 반복해가지고 고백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.
あの者たちの怒りは、チョコを渡したかった欲望の裏返しでもある。
첫 고백 캐릭터만 이렇게 하트 모양의 이 초콜릿 받을 수 있고 나머지는 일반 초콜릿 받을 수 있긴 합니다. 그러면 일반 초콜릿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こんにち は。
그래서 다른 캐릭터들은 요거 눌려가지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러면 이벤트 뜨고 이벤트 관련해가지고 이 초콜릿은 받을 수 있지만 사랑표는 안 붙어있다. 그래서 이렇게 다른 캐릭터는 반복해서 보면 되겠습니다.
お待たせしました。
그 다음 마찬가지로 이제 수라 이벤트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
よ。
이렇게 수라 이벤트가 뜨죠. 그래서 이제 이렇게 나머지 캐릭터들도 이제 초콜릿을 받으면 되겠습니다.
こんにちは。
대신 받으면 이 초콜릿의 사랑표는 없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도감만 채워지고 사랑표 모양은 없습니다. 그래서 나머지 캐릭터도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. 발렌타인 고백 이벤트는 풀 더빙이기 때문에 이 더빙으로 다 재밌게 즐기시면 되겠습니다. 이거는 직접 하는 게 좋기 때문에 예, 직접 한 서버에 나오면 직접 보시길 바라고, 그래서 이제 선택이 있겠죠. 어떤 걸 먼저 볼 거냐, 이게 많이 고민이 되실 겁니다. 그래서 어, 개인적으로는 이 번이나 삼 번을 하고 그 다음 수라 이벤트를 그냥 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. 어차피 다 볼 수는 있거든요. 근데 무엇을 먼저 받을 거냐 라는 걸 잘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럼 이걸로 발렌타인데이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그래서 삼월 삼일 전에 수라를 받으실 분은 세 명 이상 고백받기를 선택하시고, 순회 엔딩을 보실 분들은 딱 한 명만 고백받기를 선택, 그 다음 카노슌이라 하실 분은 모든 사람의 고백을 안 받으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고백을 받을지 말지 잘 선택해가지고 삼월 삼일 전에 미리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하면 고백을 안 받습니다. 그럼 이걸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ワンワンルー。